13절부터 22절까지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 13절로 22절, 22절은 같이 읽고 교독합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오르셨습니다. 이 유월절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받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절기를 잊지 말고 기억해서 기념하여 꼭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경험한 1세대를 비롯하여서 출애굽 이후에 긴 구약의 역사, 그리고 예수님 당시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이 유월절 절기를 지켰는데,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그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바로 이 절기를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이 되면 사방에 있던 사람들이 각처에서 모여서 이 성전에 많은 사람들로 인하여서 굉장히 붐비었던 것이죠. 특별히 절기를 지키면서 예물을 드릴 때에는 흠 있는 것은 예물로서 적합하지 못했기 때문에 멀리서 제물을 끌고 오는 사람, 이 예배자의 경우에는 그것이 많이 부담이 되었을 것이에요.
그래서 성전 앞에 있는 넓은 뜰에서 합당한 제물로 드릴 소나 양, 그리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이 있었고, 특별히 돈을 바꾸고 이익을 내는 그런 고리대금 업자들도 그 성전 뜰에서 마음껏 활개를 치고 있었죠. 예수님도 바로 이제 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이 성전에 오셨다가 이 모든 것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냐? 가죽끈으로 채찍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셨습니다. 두 번째는 돈 바꾸는 사람들의 이 상을 다 엎으시고 이 돈을 쏟아버리셨습니다. 그러니까 양이나 소를 희생제물로 드리는 사람들은 아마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는 말씀을 하셨어요. 어떤 말씀을 했냐? 이것을 여기서 가져다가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내보내셨습니다. 비둘기를 희생제물로 드리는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가난한 자들이었을 것입니다. 어쨌든 주님은 부자를 위한 제물이든 가난한 자들의 제물이든 성전에서 장사하는 것을 그만두라고 책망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행동을 보고 두 부류의 사람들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제자들이고 또 다른 부류는 유대인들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성전에서 행한 이것을 보고 시편 69편 9절에 있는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시편 69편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그 다윗이 자신이 도저히 버틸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간절히 구한 그런 시입니다. 자신은 비록 그 상황이 익사 직전의 상황이지만은 나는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주님을 사랑하고 있다고, 내가 주님을 미친 듯이 사랑한다라고 하는 이 다윗의 이 고백을 제자들이 기억하면서 예수님께 이렇게 적용한 거죠.
저렇게 행동하시는 것을 보니까 성전을 무척이나 사랑하신다 라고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한편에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이 행하신 일에 대해서 불쾌한 마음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당신이 지금 하는 이 일이 옳다고 입증해 줄 만한 신임장을 제시할 수 있겠느냐 라고 비난합니다. 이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이제 오늘 본문에 있는 19절로 대답을 하셨죠. 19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대답을 합니다. 아니, 이 성전을 짓는데 46년 동안 걸렸는데 당신이 사흘 만에 다시 짓겠다는 거냐라고. 근데 예수님께서 이 성전이라고 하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몸을 두고 하신 말씀이었는데 유대인들은 그 말씀의 의미를 깨닫지 못한 거죠. 제자들도 예수님이 이때 말씀하신 성전은 곧 나의 몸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의미를 깨달은 것은 예수님이 죽음에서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후에야 이 말씀을 기억하고 그때서야 믿은 겁니다. 다시 말하면 성전은 예수님의 몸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깨닫는 데에는 제자들도 3년이 걸린 셈이죠. 오늘 이 예수님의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이 사건을 통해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같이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첫 번째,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이 날을 잊지 않고 기념하여 기억하고 이 날을 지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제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빈손으로 오지 말라고 했거든요. 이 제물이 필요한데 나의 죄를 대신할 수 있는 희생 제물이 필요합니다. 나의 모든 죄를 이 희생 제물을 통해서 전가시키는 거죠. 그래서 제물을 준비하고 드리는 예배자는 이 제물이 흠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가지고 오는 동안에 이 스크래치가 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성전 앞마당에서 매매되는 제물을 사서 절기를 지키려고 했습니다. 필요한 과정으로 보이죠? 성전 멀리서 사는 사람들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희생에 쓰일 동물을 끌고 오다가 제물에 흠이 생기면 그 제물은 합당치 않은 것이 되기 때문에 성전 앞에서 매매되는 이 제물을 사서 예물을 드리려고 하는 것이 보다 안전한 방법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필요한 듯이 보이고 그럴듯하게 보이는 이 상황은 사실은 하나님의 영광을 조금도 생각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것은 자기의 의만을 구하는 그러한 결과였습니다. 이 그럴듯한 명분 뒤에는 인간의 탐욕이 가득한 겁니다. 거래가 있었습니다. 인간의 욕심이 있었던 겁니다. 멀쩡한 제물도 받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파는 것만이. 그러니까 이 제물을 정말 받으시는 하나님의 영광, 그리고 그 제물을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드려야 될 이 성전이 어떠한 곳인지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의만을 구하는 어리석은 행동을 했던 거죠. 우리의 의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만 바르게 세울 수 있는데, 하나님이 빠진 나의 의는 결국은 자랑이고 욕심이고 교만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의 의만을 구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의지할 리도 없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함도 생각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이 자기만을 구하는 그곳에는 하나님을 찾는 진실한 삶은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정작 예물을 받으시는 하나님은 생각하지 않고 내가 이만큼 했다라고 하는 자기의 의만 드러내는 어리석음을 범하는 것입니다. 제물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는 일이든 내가 어떠한 일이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하고 행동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십시다. 두 번째로 본문과 같은 내용인 이 마태나 마가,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장사하는 사람들을 성전에서 내어 쫓으실 때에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나의 상황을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지만 기도의 궁극적인 그런 목적은 하나님이 이 상황에 대해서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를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의 더 깊은 단계는 나의 상황만을 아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귀담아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결국 나의 뜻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향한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믿음 안에서 순종하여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기도의 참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과의 교제가 살아 숨쉬는 하나님의 성전, 그 성전이 하나님의 영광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내가 이만큼 했다라고 하는 자기의 의만을 드러내는 곳으로 타락되어진 이 성전을 주님이 바라보실 때 주님은 내쫓지 않을 수가 없었고 엎지 않을 수가 없었고 쏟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것이 곧 소이고 양이고 돈이었습니다. 비둘기였습니다. 이게 얼마나 비싼 것이고 귀한 것인데 이거를 내쫓고 쏟아버리고 엎고 그렇게 하신단 말씀입니까? 근데 예물을 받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기억하십시다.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지 않는 것은 내쫓아야 되고 쏟아버려야 되고 엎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복이고 기쁨이고 즐거움이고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을 회복할 수 있는 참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기회이거든요. 그래서 좋은 열매를 맺어야 할 이 축복의 자리가 자기의 의와 자랑과 욕심만을 생각하는 그 자리를 하나님은 더 이상 놔둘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쫓고 쏟으시고 엎으신 것입니다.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이런 과정이 필요한 것이죠. 예수님께서 일찍이 말씀하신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가 바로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어떤 농부가 씨를 뿌렸습니다. 씨를 뿌리는데 그 씨 중에 더러는 길 위에 떨어져서 새들이 먹어버렸습니다. 더러는 자갈밭에 떨어져서 금세 싹이 났지만 뿌리를 내리지 못해서 해가 나자 곧 시들어 버렸습니다. 더러는 잡초밭에 떨어져서 싹이 났지만 잡초가 짓눌러 버렸습니다. 소위 말하면 싹 아지가 죽어버린 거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져서 농부가 생각하지 못한 하나의 씨를 뿌렸는데 100배의 열매를 거둔 것입니다. 이 비유의 해석은 이렇죠. 누구든지 천국 소식을 듣고도 받아들이지 않으면 이미 천국 소식이 그 마음에 뿌려졌지만 겉에 그대로 남아있는 그 천국의 소식을 악한 자가 와서 낚아채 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농부가 길 위에 뿌린 씨입니다. 자갈밭에 뿌려진 씨는 듣는 즉시 뜨겁게 반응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성품의 토양이 없다 보니까 감정이 식거나 어려움이 닥치면 아무 쓸모가 없게 됩니다.
잡초밭에 떨어진 씨는 천국 소식을 듣기는 듣지만 세상의 모든 것을 더 갖고 싶고 더 얻으려고 하는 이 염려와 이 망상의 잡초에 짓눌려서 숨이 막혀서 아무 소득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좋은 땅에 떨어진 씨는 그 소식을 받고 받아들여서 생각지 못한 큰 결실을 맺는 사람인 거죠. 그런데 여러분, 좋은 땅이 처음부터 좋은 땅이었을까요? 그 땅에도 길가와 같이 딱딱하고 굳어있는 흙이 있었고 자갈이 있었고 잡초가 있었던 땅입니다. 그런데 그 땅을 갈아엎은 것입니다. 내쫓을 것을 내쫓고 엎을 것을 엎었기 때문에 좋은 땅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좋은 열매를 맺어야 할 이 성전에서 자기 의만 생각하는 사람들의 이 모든 것을 내쫓으시고 쏟으시고 엎으신 것처럼 나의 삶의 인생의 밭에서 쫓아내야 할 것을 쫓아내고 쏟아야 할 것을 쏟아내고 그리고 엎어야 할 것을 엎어내야만이 좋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아는 깨달음이 주어졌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되어 가는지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 선물, 이 깨달음은 누구한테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누구든지 준비된 마음이 있으면 언제라도 깨달음과 이해가 막힘없이 흘러갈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지 않는 많은 열매를 얻는 것입니다. 그러나 준비된 마음이 없으면 깨달음은 흔적도 없이 금세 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주일 우리가 예배하지만 어떤 분들이 주일 예배에 와서 하나님 앞에 더 큰 은혜를 힘입은지 여러분 경험하시지 않습니까? 주일은 11시부터 예배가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벌써 이르면 주일이 마치고 난 그 다음 시간부터, 늦어도 토요일서부터는 이 주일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준비된 마음이 있는 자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준비된 마음이 없으면 깨달음은 흔적도 없이 금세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마음을 준비시키고 여러분의 마음을 열어 깨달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주의를 환기시켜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현재 상태로는 세상 끝날까지 쳐다보아도 보지 못하고 지칠 때까지 들어도 깨닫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겸손해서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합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성전이라고 했습니다. 당시로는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전은 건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몸을 의미합니다. 건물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당입니다. 성전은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예배당 안에서 지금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금 모여 있는 것입니다. 이해되십니까? 부름받은 우리들이 자체가 곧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몸을 함부로 대해서는 아니 되는 겁니다. 나한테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이니까. 매일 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함부로 해서는 안 되죠. 우리 몸이 얼마나 존귀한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겁니다. 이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니까. 이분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내 몸이 비록 세상 가운데 있지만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성전된 우리 각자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어지는 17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여러분, 우리의 몸을 구별해야 되겠습니다. 함부로 대하지 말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 성령이 거하시는 이 성전을 거룩하게 대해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특별히 아담과 하와에게 이 모든 것을 잘 지키라고 말씀했습니다. 너 마음대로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관리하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대로 관리하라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의 몸을 어떤 시각으로 봐야 되냐면 오늘 본문 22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몸을 부활신앙의 각도에서 봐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고 우리의 몸은 장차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할 주님의 성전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제자들이 기억했다라고 하는 말이 두 번 나와요. 그죠? 하나는 성전을 정결케 하신 사건을 보면서 야, 예수님이 성전을 사랑하는 열심이 저 정도였구나라고 하는 시편 69편 9절의 말씀을 기억한 것이고, 또 하나 기억한 것은 예수님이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하셨을 때 당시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는 몰랐는데 예수님이 3년 후에 부활하시고 나서는 아, 이 말씀이 그것이었구나라고 뒤늦게 그 말씀을 기억하고 믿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참된 믿음은 부활의 신앙을 통해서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성전된 우리의 진정한 믿음의 역사는 부활신앙, 그 위에서만 해석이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사탄은 우리를 세상과 적당하게 타협하고 그럴듯한 명분을 내세워서 이렇게 해도 돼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러나 부패하고 타락한 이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 주님은 그런 세상을 엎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쫓으신 거죠. 그리고 그 모든 세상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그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심으로 세상 죄를 지고 가셨어요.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예수님은 그 죽음의 자리에서 다시 부활하심으로 그 죄를 이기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부활의 신앙 위에 우리가 굳게 서야 되겠다는 거예요. 오늘 들은 말씀이 3년 후에 기억이 나서 그때서야 비로소 믿어질런지도 모르겠습니다. 성령의 역사는 우리를 들은 말씀을 기억나게 하고 생각나게 해서 믿어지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예요. 끝으로 오늘 본문에 있는 상황은 예수님의 사역 초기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사역 후반기에 다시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했을 때 여전히 변화되지 아니하고 성전을 장사하는 쇼핑몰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예수님이 이미 3년 전에 내어 쫓으셨는데, 엎으셨는데 사람들은 다시 갖다 놓은 겁니다. 3년의 세월이 지나도 여전히 변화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과는 상관이 없는 자기의 의만 내세우는 어리석은 자들이었던 것이죠. 우리는 3년 전 어느 주일에도 예배했고 3년이 지난 오늘 이 주일 아침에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진정 3년 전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쫓아냈던 그 모든 죄에서 우리는 여전히 정결합니까?
주님이 내쫓으신 것을 이미 내가 다시 갖다 놓은 것은 없는지, 엎으신 것을 다시 다시 갖다 놓은 것은 없는지, 개가 그 토한 것을 다시 먹는 그런 어리석은 그런 자들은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몸된 성전을 사랑하십시다. 이 건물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입니다. 그리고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바로 옆에 있는 성도들입니다. 그것은 주님의 명령입니다. 이곳에서 주님이 받으시는 합당한 제물을 구별하여 기쁨으로 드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감동의 기도를 드리고, 주님의 주님 되심을 예배하는 참 하나님의 성전이 되기를 우리가 기도하십시다. 그래서 이곳에서 드리는 그런 모든 예물과 우리들의 섬김과 봉사가 나의 열심이 아니라, 나의 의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성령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 은혜와 하나님의 열심으로 주님의 성전을 세워가는 그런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성전을